내게 맞는 단춧구멍. 안녕하세요. 지난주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작년 취업자수 증가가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야외활동이 제한되던 시기에서 위드 코로나 시기로 전환되었기 때문일까요? 여행, 관광, 항공, 숙박업 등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은 산업이 reopening하면서 일자리 수요가 늘었겠지만 양질의 정규직 일자리 채용은 코로나 이전 시기만큼 회복되지 못하였습니다. 십일일 수요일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서도 보도된 내용인데요.
한 달 평균 팔십만 명 넘게 늘었는데 이십이 년 만에 최대치입니다.
구직자들은 일자리 증가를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계속 시간만 버리고.
케이비에스의 자체 분석에 따르면 주 삼십육 시간 이상의 풀타임 일자리는 오히려 줄고 주 삼십육 시간 미만의 단시간 일자리가 늘었다고 합니다.
주 삼십오 시간 이하로 근무하는 청년 취업자는 일 년 새 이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지만 삼십육 시간 이상 일하는 청년은 오히려 조금 줄었습니다.
주 삼십육 시간 미만의 일자리는 계약직, 아르바이트, 프리랜서 플랫폼 일자리 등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일자리를 갖게 되면 근무 조건에 불만족하기 때문에 더 나은 조건으로의 이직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직 계획을 순탄하게 실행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단기 커리어를 경력으로 인정해주는 회사를 찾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뉴스 기사를 보면서 제가 겪었던 직업생활을 되돌아보게 되었고, 최근에 읽었던 어서오세요 휴남동 서점입니다 소설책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저도 대학교 사 학년을 마치고 첫 직장을 계약직으로 시작하였고, 내게 맞는 일을 찾기 위해 오 년 이상의 시간을 썼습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영상학을 전공했는데 예술적 재능이 없었고 그냥 성실하게 자신의 일을 하자고만 생각했습니다. 세상의 이야기에 제 생각을 풀어내면 그럴듯한 영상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선은 악을 극복한다는 생각과 중학생 때 처음 보는 동네 양아치 형한테 삥을 뜯겼던 기억이 있어서 졸업할 때 액션 드라마 영화를 찍었습니다.
야, 돈 없냐? 없어요. 아, 주머니 한 푼도 없어?
그리고 피디가 되기 위해 방송국에 들어가고 열심히 방송을 만들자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정규직 방송국 입사를 하기에는 재능과 능력이 부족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가고 싶어 했고 누구나 들어갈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 소설책에 민준이라는 등장인물이 있는데요. 민준은 휴남동 서점에서 바리스타 아르바이트로 일을 시작합니다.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지는 못하였지만 그런대로 서점을 방문하는 사람들과 닫힌 마음을 열고 바리스타 생활에 적응을 합니다. 그리고 이 년째 되는 날 서점 사장 영준은 민준을 정규직으로 채용합니다. 영준은 민준에게 민준 씨의 노동력이 제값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전하고 서점의 경영자로서 한 발 다가갔지요. 직업생활이라는 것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커리어와 길이 달라도 자신의 삶의 방향이 맞는다면 언젠가 자기 자리를 찾게 되겠죠.
휴남동 서점의 등장인물들이 왠지 모르게 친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소설 속 인물들은 제가 느끼기엔 서로 연대하여 자신의 삶의 문제를 나름 슬기롭게 극복하고 있었습니다. 삶의 문제는 주로 직장과 가족, 그리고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민준의 친구 중에는 영화평론가 성철이 있는데 대학 졸업 후 휴남동 서점에서 영화 상영회를 할 때 재회하게 됩니다. 영화평론가라는 명함은 스스로 붙인 것이지만 영화광이었던 성철은 훌륭하게 영화평론을 해냅니다. 서점사장 영주도 회사 생활하면서 얻은 우울증으로 인해 편안한 삶을 추구하게 되고 서점 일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소설의 등장인물이 일반적이고 평범하지가 않습니다. 제 주위에서도 딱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친숙하게 느꼈던 것은 기분 탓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뉴스는 항상 사회 문제로 지적하는 현상이지만 근래 오 년간 뉴스로 보도된 취업시장을 돌아보면 취업시장도 변화하고 있다는 것이 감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소설 속 민준의 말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성철은 대학생 때 술 먹고 단춧구멍 타령을 했었던 민준을 기억하고 민준에게 묻습니다. 너 예전에 단추만 만들어 놨다가 낭패봤다고 했잖아. 지금은 어떠냐고. 민준은 잠시 골똘히 생각하다가 대답합니다. 간단해. 옷을 바꿔 입었지. 그런데 그 옷에는 구멍이 먼저 뚫려 있더라. 구멍에 맞게 단추를 만들었더니 잘 깨졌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